안녕하세요. 산채이야기입니다. 오늘은 1월 27일 토요일입니다. 오늘도 10종 준비를 했고요. 오늘도 다양하게 멋진 종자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1번부터 출발해 봅니다. 1번에 멋진 종자 환엽중투입니다. 색감도 좋고 색감이 변함이 없어요. 색감도 좋고 잎폭이 1cm 나오는 환엽중투고요. 변도 아담하니 아주 좋습니다. 멋진 종자 환엽중투, 너무너무 멋진 종자입니다. 1번의 환엽중투 세축입니다. 변과 무늬 아주 좋고요. 광엽입니다. 1번의 환엽 중투입니다. 변도 좋고 무늬 좋고 뿌리 좋고 어디 하나 나무랄 데 없는 종자목이고요. 변이 아주 좋습니다. 이 폭이 1cm 이상 되는 환엽 중투, 너무너무 멋진 종자고요. 1번의 환엽 중투입니다. 아주 멋진 종자 환엽 중투. 세축이고요. 10에서 1.0 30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2번은 녹호입니다. 전면 산반 녹호. 이것도 환엽으로 아주 종자 우수 종자목이고요. 동글동글한 환엽입니다. 금계로도 가는 전면 산반 녹호고요. 지금 현재 녹호가 아주 멋지게 잘 들어 있습니다. 짤막한 면에 전면 녹호.
아주 병과 운이 아주 좋습니다. 이번에 녹호입니다. 녹호 두 촉이고요. 8에서 0.8, 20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중투고요. 중투 4촉입니다. 3번에 중투 4촉, 13에서 0.7, 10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4번은 정말 종자 우수 종자목이고요. 제가 뒷대 한 대 남겨놓은 금계열 녹호 계열인데 뒷대 남겨놓은 개체고요. 전진쪽 세 촉을 분주해서 판매를 했습니다. 이 단엽성으로 나오는 종자고요. 뒷대다 보니까 키가 조금 크지만 단엽으로 나오는 개체입니다. 이렇게 우수 종자목 금계열 녹호 두 촉이고요. 4번에 산반호 금계열로 나오는 산반호 한 촉이 신한대고요. 6에서 14, 0.7, 7만원입니다. 5번에는 지존입니다. 지존, 중투복색과 지존. 한 촉이 상처가 조금 있어서 지금 현재 6만원에 올려놨는데요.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4촉이고요. 5번에 지존 4촉입니다. 12에서 0.8, 12에서 18, 0.6, 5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6번은 전면 쑥산반입니다. 쑥산반문이 전면으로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은은하게 들어있어서 화려하진 않고 은은하게 들어있습니다. 말 그대로 쑥산반, 쑥색 같은 쑥산반, 전면 쑥산반입니다. 보이시죠? 아주 종자 좋고요. 이거는 산채 그대로입니다. 직접 산채한 개체고요. 벌브만 떨어진 상태고요. 산채 그대로 분주 하나도 안 했습니다. 전면 쑥산반입니다.
전면으로 쑥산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네 촉의 신화 2대입니다. 6번에 전면 쑥산반 4촉이고요. 9에서 0.6 10만원입니다. 7번에는 서반입니다. 서반 무늬 아주 좋지만 변이 너무너무 좋고요. 완전 후육질에 짤막한 변에 변이 아주 좋습니다. 서반 무늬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신화도 한 대 통통하게 달려 있고요. 7번에 서반 한 촉입니다. 10에서 0.6 6만원이고요. 8번에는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화려한 개체 호피반 두 촉입니다. 국황으로 호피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8번에 호피반 두 촉이고요. 15에서 0.7 6만원입니다. 9번에는 환엽입니다. 환엽 아주 멋진 종자고요. 변이 둥글둥글하니 아주 좋습니다. 완전 후육질이고요. 이렇게 후육질입니다. 무광의 후육질, 약간 단엽같이 보이네요. 전진의 전진, 아주 멋진 종자고요. 9번에 환엽 두 촉입니다. 8에서 0.9 7만원입니다. 10번에는 수채 색설입니다. 무명 수채 색설이고요. 수채도 좋고 색설도 아주 예쁘게 잘 들어있는 수채 색설, 한쪽에 한 입장이고요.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16에서 0.7 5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보여드렸고요. 오늘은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 이제 뿌리 보여드릴게요. 자, 1번부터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1번에 환엽입니다. 환엽 중투고요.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광엽의 환엽 중투고요. 이렇게 멋진 종자입니다. 광엽의 환엽 중투.
뿌리 이렇습니다. 자마도 지금 달려있네요. 자마 이렇게 보이시죠? 뿌리 아주 최상이고요. 1번에 광엽의 환엽 중투입니다. 세촉이고요. 잎폭이 1cm입니다. 30만원이고요. 2번입니다. 2번은 종자는 굉장히 우수종자목인데 짤막한 변에 녹호 계열이고요. 이렇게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변도 둥글둥글하고 환엽으로 둥글둥글하니 아주 멋진 종자입니다. 뿌리가 조금 약하고요. 뿌리가 이렇게 4가닥 있습니다. 신화의 뿌리 한 가닥, 뒷대에 3가닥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자마 눈짜리 보이고요. 4가닥이지만 괜찮습니다. 지금 신화의 뿌리도 내렸고요. 지금 또 조금 있으면 또 내리니까 이렇게 환엽 중투, 환엽 녹호죠. 정말 멋진 종자입니다. 짤막한 변에 환엽 녹호. 뿌리는 4가닥 있는데 이렇게 철사로 잘 엮어서 움직이지만 않게 심어 놓으면 아주 잘 크고요. 종자 우수 종자목입니다. 이번에 환엽의 녹호입니다. 두 촉이고요. 전면 녹호, 잎폭이 0.8, 20만원입니다. 3번입니다. 3번은 중투고요. 예쁜 중투입니다. 중투에서 중합으로 지금 발전되고 있죠. 총 4촉입니다. 총 4촉이고요. 이렇게 뿌리도 좋습니다. 3번의 중투 4촉입니다. 잎폭이 0.7이고요. 10만원입니다. 4번은 정말 우수종자목입니다. 제가 금계열 단엽성 산반 노크를 전진촉을 3촉을 판매를 했습니다. 3촉을 판매하고 뒷대 한 대 남은 거를 지금 신화를 받았습니다. 신화를 받은 상태인데 신화는 조금 세엽성으로 나왔으나 분이 아주 좋고요. 뒷대 뿌리 한 가닥에 신화의 뿌리가 앞에 세 가닥이죠. 요 위에 또 내렸습니다. 네 가닥. 뒷대 한 가닥 있습니다. 이렇게. 신화의 건강한 뿌리 네 가닥이고요. 뒷대 한 가닥 있어서 배양하는데 지장 없고요. 이거 종자 정말 우수 종자목입니다. 종자목으로 추천드리고요.
7번에 금계로 가는 녹호 단엽성입니다. 뒷대라 조금 키가 크지만 짤막한 변에 그렇게 키우다 보시면 아실 겁니다. 종자목. 4번에 3반 녹호 한쪽에 신화한대고요. 이 폭이 0.7, 7만원입니다. 5번에는 지존입니다. 지존, 중투복색과 지존. 이렇게 조금 이 한쪽에서 상처가 있네요. 한쪽에 상처가 있고 신화는 아무 이상 없습니다. 신화는 아주 깨끗하고요. 5번에 지존을 6만원에 올려놨는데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신화는 아주 깨끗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뿌리도 아주 최상이고요. 4촉입니다. 지존 4촉 5만원에 드리고요. 지존 참 지존 4촉. 이 폭이 0.6입니다. 4촉이고요. 6만원인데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6번도 정말 종자 좋습니다. 전면 쑥 3반입니다. 전면으로 쑥 3반 무늬 아주 잘 들어있고요. 이렇게 뿌옇게 잘 깔려있죠. 말 그대로 쑥색 같은 산반입니다. 이렇게 종자는 최우수 종자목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촉이나 되고요. 다섯 촉에 지금 양쪽으로 신화가 달려 있습니다. 전면 쑥 산반. 이거는 지금 제가 직접 산채한 개체고요. 무너진 거 외에 분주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전면 쑥 산반 아주 멋진 종자고요. 이거 종자목 하시기 바랍니다. 전면 쑥 산반 아주 잘 들어있고요. 종자는 아주 좋습니다. 6번에 전면 쑥 3반입니다. 네 촉에 신화 2대 달려 있습니다. 이 폭이 0.6이고요. 10만원입니다. 이거는 서반입니다. 서반인데 정말 광엽으로 변이 아주 좋고요. 변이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전진촉이고요. 이렇게 서반문이 화려하게 아주 잘 들어있는 데다가 신화가 또 이렇게 잘 달려 있습니다. 뿌리도 5가닥이나 있고요. 이 조그만 것 신화에 또 뿌리가 한 가닥 내렸네요. 뿌리도 최상이고요. 변도 좋고 무늬 아주 좋습니다. 7번에 서반 한쪽에 신화 한 대고요. 이 폭이 0.6, 6만원입니다.
8번입니다. 8번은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호피반 무늬 아주 좋습니다. 황색의 호피반이고요. 뿌리도 아주 최상입니다. 호피반 무늬 너무너무 아름답죠? 변도 후육질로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뿌리 최상이고요. 8번에 호피반 두 촉에 잎폭이 0.7입니다. 6만원이고요. 9번에는 아주 멋진 종자 환엽입니다. 짤막한 변의 환엽이고요. 아주 종자 아주 좋습니다. 약간 반성이 보인 듯 하기도 하고요. 완전 후육질로 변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도 최상이고요. 이렇게 뿌리도 아주 잘 내렸습니다. 환엽 뿌리도 최상입니다. 9번의 환엽 두 촉이고요. 잎폭이 0.9, 7만원입니다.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10번은 수채 색설입니다. 수채 색설, 아주 수채 색설이 아주 잘 들어있고요. 수채화로서는 아주 명품입니다. 거기다 색설까지 한 촉이고요. 한 촉에 한 잎장인데 벌브도 있고요. 자마 눈자리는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냥 그대로 심어 놓으면은 건드리지만 않으면 조금 있으면 신화 잘 달릴 거고요. 뿌리 아주 최상입니다. 수채색설 무명입니다. 종자하시기 바라고요. 잎폭이 0.7, 5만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가격과 사이즈, 뿌리까지 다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정말 멋진 종자 1, 2번 너무 멋진 종자죠. 6번에 쑥산반도 아주 좋고요. 오늘도 나름대로 멋진 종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또 날씨가 무척 춥네요. 낮에는 조금 포근하더니 아침 저녁으로는 꽤 춥습니다. 겨울은 겨울이니까요. 구정도 얼마 남지 않았네요. 모든 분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내일 아침 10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